인수분해의 가장 기본적인 애가 이런 완전 제곱식 꼴 형태를 말하는 거거든. 그러면 얘는 딱 완전 제곱식 꼴의 형태를 가지고 있잖아. 완전 제곱식 꼴이라는 것은 a 플러스 b의 제곱과 a 마이너스 b의 제곱의 형태를 갖춘 애들인데, 얘네들은 이제 전개를 전 단원에서 해봤으니까 x 플러스 3의 제곱 이렇게 한번 해보고 우선 의심을 한번 해보는 거야. 한번 해본 다음에 한번 속으로 전개를 해보라는 거지. 전개를 했을 때 딱 맞잖아. 그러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도 다 완전 제곱식 꼴에 대한 형태거든, 이쪽이. 그래서 완전 제곱식 꼴 사용을 해볼 건데, 여기서 지금 5의 제곱이잖아. 그 다음에 이게 5의 제곱이고 2배가 되는 거니까 가운데가 이렇게 음수가 돼야 돼. 됐지? 그 다음에 여기는 결국에는 여기는 2x의 제곱을 하면 얘가 나오고, 여기는 여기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가 1이기 때문에 1 이렇게 써보겠지. 그 다음에 전개 한번 해보면 이렇게 둘이 곱해가지고 두 배 해보면 나오는 거 이해되지? 그 다음에 여기도 a 플러스, 자, 얘 때문에 제곱이니까 a고 여기는 2분의 1 이렇게 되겠지. 한번 제곱해서 여기 계산해보면 2ab 할 때 ab 해보면 여기 딱 맞는 거 이해되지? 이런 식으로 하면 되거든. 네, 여기까지는 이제 할 수 있겠고, 여기는 y가 하나 더 들어가니까 x 플러스 4y를 한번 제곱을 해봤을 때 여기 가운데 4xy 나오니까 두 배 하면은 8xy 나오지? 그러면 이해되지?
네.
완전 제곱식 꼴 되는 거고, 자, 여기까지도 이제 가능한 거야. 근데 여기서는 너무 대놓고 2의 배수잖아. 그래서 2로 한번 묶어. 그러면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러면은 얘는 그냥 그대로 놓고 여기서 완전 제곱식 꼴 x 플러스 2의 제곱 이렇게 해주면 돼. 그 다음에 여기는 또 마이너스 3으로 한번 묶어볼 거야. 너무 대놓고 이상하잖아. 그래서 우리 x의 계수가 음수일 땐 절대 하지를 않아. x제곱의 계수가. 그래서 마이너스 3으로 묶으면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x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써주면 돼. 됐니?
네.
자, 그러면 여기서 특징 한 번만 살펴볼게. 자, 여기서 얘네들이 완전 제곱식 꼴 됐다는 거 이해되잖아. 그러면은 여기 가운데를 2로 나누면 3이고 그걸 제곱을 하면은 9가 되는 거 이해되니? 자, 여기도 2로 나누고 이걸 제곱하면 5의 25가 나오지? 5의 제곱이니까. 자, 이렇게 틀을 알고 있으면 다음 식이 완전 제곱식 꼴이 될 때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라니까 얘를 2로 나눠버리면은 8이 나오고 제곱하면 64 나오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x 플러스 8의 제곱으로 완전 제곱식 꼴 나온다는 거 이해되지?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돼. 그럼 얘 2로 나누고 제곱하면 이렇게 쓰고, 자, 여기 마이너스 8 2로 나누고 제곱하면은 16 되겠지. 이런 식으로 써내면 되겠네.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돼야 되니까 x 플러스 7의 제곱을 해주면은 이런 게 나올 거 아니야. 근데 사실 얘는 a는 두 가지가 가능하거든. A가 플러스 14일 때도 가능하고 마이너스 14일 때도 가능하니까 완전 제곱식 꼴 문제를 풀 때는 항상 가운데 미지수 달려있을 때는 뿔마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걸 염두를 해둬야 돼. 근데 대놓고 문제에서 이렇게 함정을 파. 이렇게 함정을 파도 x 플러스 7이 될 수도 있고 x 마이너스 7의 제곱이 될 수도 있잖아. 완전 제곱식 꼴이니까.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a라는 값이 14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a라는 값이 마이너스 14일 수도 있으니까 두 가지가 구해져야 돼. 그러니까 대놓고 함정을 파니까 가운데는 꼭 조심을 해야 되는 거야. 알겠지? 여기까지 다 할 수 있을 거야. 그 다음에 합차 공식인데, 합차 공식은 앞에서도 많이 해봤겠지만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3 이렇게 할 수 있겠지. 3의 제곱이니까. 근데 이런 애들은 눈에 보이니까 다시 a제곱 빼기 4의 제곱이니까 a 플러스 4, a 마이너스 4 이렇게 눈에 보이니까 하면 괜찮은데, 이런 애들까지도 다 괜찮은데 이런 애들에서 많이 실수를 하니까 이 부분을 2x의 제곱 빼기 y 제곱으로 해주고 2x 플러스 y, 2x 마이너스 y 이렇게 인수분해 해야 돼. 이 부분도 3a의 제곱 빼기 4b의 제곱으로 바꿔주고 3a 플러스 4b 그 다음에 3a 마이너스 4b 이렇게 해주면 돼. 얘도 2분의 x의 제곱 아니면 2분의 1 x의 제곱 빼기 5분의 1 y의 제곱해서 합차공식 쓰면 되겠지? 됐지? 그 다음에 이쪽 부분 하는 거 알려줄게. 얘는 어떤 식을 전개하면 이런 게 나오는데 잘 생각해 보면은 x하고 어떤 값, x하고 어떤 값이 있으면 얘가 나온다는 거 이해되니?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해주면은 얘가 나와야 돼. 그래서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 얘가 형성이 되니까 이런 시스템을 원하는 거거든. 그래서 한번 공식처럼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 자, 우선은 여기 계수가 1이니까 얘는 1이랑 1을 써줘야 돼. 그 다음에 여기에 올 수 있는 숫자는 곱해서 7이 되는 숫자를 써볼 거거든. 근데 7이랑 1밖에 없어, 조합이. 그래서 이렇게 한번 계산해 볼 건데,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면은 7이 나오고 1이 나오지. 그러면 더하면은 8이 나오잖아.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게 맞지? 맞을 때 이렇게 보고 x 플러스 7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보고 x 플러스 1 이렇게 써볼 거야. 그럼 한번 전개 한번 다시 해보자. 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7 하고 나오겠지. 이제 그럴듯했지. 자, 이번에는 밑에 거 한번 해볼 건데, 여기서 계수가 1이니까 1, 1 먼저 써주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조합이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2랑 24도 있겠지만 숫자 간격이 너무 커서 마이너스 2가 나올 수가 없어. 그래서 적당한 숫자의 조합을 찾아가지고 6, 8 이렇게 한번 해볼게. 근데 6 곱하기 8 하면 48이지 마이너스 48은 아니잖아. 그래서 둘 중에 하나한테 마이너스를 줘야 돼. 근데 이게 나오게 줘야 되니까 얘한테 줄 수밖에 없겠지. 그럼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8이고 이렇게 계산하면 6이라서 이렇게 더하면 마이너스 2가 나오잖아. 그럼 맞지. 맞으니까 이걸 보고 x 플러스 6 하나 쓰고, 그 다음에 이걸 보고 x 마이너스 8 이렇게 써주면 돼.
네.
전개하면 똑같고, 그 다음에 얘는 1, 1 써주고, 그 다음에 4랑 6을 조합했는데 여기서 마이너스가 나왔으니까 둘 중에 하나가 마이너스 가져가야 돼. 근데 둘 중에 하나가 마이너스 가져가더라도 조합이 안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4, 6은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고 다른 조합 2랑 12로 한번 짜보자. 그러면은 마이너스는 작은 애가 들고 가야 돼. 결과가 플러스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그럼 이렇게 계산하면은 딱 나오는 거 보이니? 보이니까 이대로 갖다 쓰면 되겠네. 그래서 a-2, a 플러스 12 이렇게 쓰면 되겠지. 자, 이쪽은 1, 1, 3, 1 되잖아? 근데 여기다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주는 건 이해돼. 근데 보통 여기서 어떻게 틀리냐면 a 플러스 3, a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서 틀려. 왜 그러냐? 이거 전개하면 얘 안 나오잖아. 그래서 이때는 이렇게 써줘야 돼. A 플러스 3b, a 마이너스 b 이렇게 써줘야 돼. 그래야 딱 맞지? 그 다음에 여기도 1, 1 해주고 4, 1 마이너스 하면 되겠지? 그러면은 x 마이너스 4y, x 플러스 y. 속도가 좀 나와야 되니까 여러 번 좀 풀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좀 이렇게 더 복잡한 애들도 있어. 복잡한 애들은 둘 다 조합을 짜면 돼. <clears throat> 얘는 5랑 1이 나오고, 맨 처음에는 1이랑 3을 했는데 이렇게 계산하니까 15, 1이니까 안 맞잖아. 그래서 한번 바꿔보는 거야. 3이랑 1 해보면은 이쪽 3 나오고 이쪽 5 나오지. 더하면 8 나오잖아. 그래서 이렇게 보고 5x 플러스 3, x 플러스 1 되지. 그 다음에 6은 이제 보통 2, 3으로 뜯어지는데 이 마이너스 11이 나오도록 계산을 해보니까 5랑 1 하고 1, 5 해도 아무리 해도 안 돼. 그럼 이제 접어야 돼. 접고 다시 6, 1로 돌아가는 거야. 근데 여기서 5, 1 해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주고, 그러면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6 하면 딱 맞지? 그래서 6a 마이너스 5, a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 다음에 여기는 3이랑 1, 그 다음에 여기는 5랑 1 한 더 마이너스 누구 줘야 되냐면은 얘를 줘야 될 것 같아. 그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얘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얘 해보자. 여기서 마이너스 있을 때는 선생님은 절대 하지 않아. 꼭 묶어. 2x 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5 이렇게 꼭 묶어놓고 여기서 2, 1, 5, 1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 딱 맞지? 계산해보면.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먼저 써주고 2x 플러스 5 써주고 x 마이너스 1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로 묶긴 묶는데 다 짝수야 하필. 그래서 마이너스 2로 묶어야 돼. 15a 제곱 마이너스 7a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은 3, 5, 그 다음에 2, 1 여기다 마이너스 주면 딱 맞거든. 그래서 마이너스 2 먼저 써주고 3a 마이너스 2, 5a 플러스 1 이렇게 해주면 돼. 됐니?